지센의 배라고 하는 한시가 있어서 소개해드립니다. 저 배 바다를 산보하고 난 여기 파도 거친 육지를 항해한다. 내 파이프 자국이 연기를 뿜으면 나직한 뱃고동 바리톤 목청. 배는 화물과 여객을 싣고 나의 적재 단위는 인생이란 중량. 어, 바다를 항해하는 배와 사람의 인생을 비교하여 쓴 시입니다. 사람들은 보통 거친 파도로 항해하는 배가 더 위험하고 힘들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시인은 육지에서 살아가는 우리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화물과 여객을 실은 배처럼 우리도 무거운 인생의 중량을 싣고 가다가 크게 흔들리기 때문이죠. 그런데 우리가 바다에 있건 땅에 있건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이 무거운 짐들을 어떻게 처리하느냐, 그것입니다. 바다와 땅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의지하여 맡길 것인가, 아니면 내 힘과 경험을 의지하여서 그냥 인생에 맡길 것인가, 선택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오후 세 시 성전 미문 앞에서 구걸하던 앉은뱅이를 예수 이름의 권세로 일으킨 베드로와 요한은 그 사회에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든 솔로몬 행각에서 이렇게 설교하죠. 우리를 주목하여 보지 말라고, 십자가에서 죽었으나 부활하신 예수님을 주목하라. 그 예수 이름의 권세를 믿음으로 이 병자가 일어서게 되었다. 그 설교를 듣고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의 수가 남자만 약 오천 명이 넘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확성기나 스피커가 없던 시절 두 사도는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온몸에 힘이 빠질 정도로 설교했습니다. 그때 제사장들과 성전 맡은 자와 사두개인들이 베드로와 요한을 체포해서 감금하게 됩니다. 부활을 믿지 않는 그들은 예수의 제자들이 사회를 혼란하게 하고 자신들의 입지를 공격한다, 이렇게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이튿날 이번에는 산헤드린 법정에 피고로 소환되었습니다. 신문과 진술이 오고 갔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성령 충만해서 담대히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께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병자가 건강하게 되었다. 직접 눈으로 이 사람을 보기를 바란다. 너희 건축자들이 버린 돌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의 머릿돌이 되셨다. 그러므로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다. 하나님은 세상 모든 사람 중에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
할 말이 없어진 종교 지도자들은 베드로와 요한을 석방했는데요. 그 전에 한 가지 협박을 했습니다. 이후에는 절대로 이 예수의 이름으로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 그때 사도들이 담대하게 대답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너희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 말씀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해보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무슨 얘기예요? 계속해서 부활의 주님을 증거하겠다. 그런 얘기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담대한 답변입니까? 이제 사도들은 석방되어서 어디로 갔을까요? 지치고 힘든 육신을 쉬게 하려고 목욕탕이나 찜질방에 갔을까요? 아닙니다. 동료들이 모여있는 곳으로 바로 달려가서 그동안 있었던 일, 유대교 지도자들이 협박한 내용, 그것을 자세하게 전달했습니다. 그렇게 한 이유는요, 우리가 힘들었으니까 좀 알아달라라고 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단순히 이런 이런 사실이 있었다라고 보고를 하기 위함도 아니었습니다. 그 이유는 이십사 절에 나오는데요. 그들이 듣고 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소리를 높여 이르되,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즉 동료들과 함께 한 마음으로 기도하기 위해서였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살아가면서 경험하는 인생의 중량이 있습니다. 가족들과 편안하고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선 경제력이 있어야 되니까 열심히 돈을 법니다. 우리 가장들은 이 재물의 중량이 있는 것이죠. 또 내 인생의 방향, 갈라진 길에서 어느 길로 나아갈 것인가, 이 선택의 중량도 있습니다. 또 사람들과의 만남과 교제, 동행과 이별 속에서 어떻게 잘 지내야 될까라고 하는 관계의 중량도 있습니다. 이것들 자체도 너무 무거운데 거기에 신앙에 대한 핍박과 고난의 중량까지 더해지면 더 버텨내기가 힘들 것 같습니다. 다리만 떨리는 것이 아니라 내 영혼까지 흔들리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은 이런 인생의 중량 그리고 신앙의 무게를 어떻게 감당하고 계십니까? 혹시 여러분 잘 버텨내는 노하우가 따로 있으십니까? 오늘 베드로와 요한은요, 성령으로 시작된 초대교회 안에 처음으로 핍박이 찾아왔을 때에 그들을 짓누르는 이 무거운 문제들을 어떻게 감당하고 해결했는가, 우리는 그 점을 중요하게 관찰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사도들은요, 초대교회 성도들을 소집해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대책회의를 열지 않았습니다. 먼저 기도 제목을 나누고 한 마음으로 기도했습니다.
그 기도의 대상이 누구입니까? 하나님입니다. 그럼 사도들과 교인들은 그 하나님을 어떻게 인식하고 기도하고 있습니까? 오늘 말씀해 보니까 대주재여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은 이시요, 이렇게 하나님을 부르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대주재로 인식하고 부르고 기도합니다. 이 대주재는요, 원어로 소유자, 절대 통치자 그런 뜻입니다. 비록 눈에 보이는 세상이요, 힘 있는 로마 제국과 산헤드린의 지도자들에 의해서 움직이고 있는 것 같지만 그 현상 너머에 실질적으로 통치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믿음으로 기도하고 있습니다. 세상 모든 만물을 통치하시는 하나님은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신 분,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 믿지 못하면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을 창조주로 믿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창조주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모든 것들을 소유하고 계시고 절대적으로 통치하고 계신다, 그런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최초로 개발된 자동차가 무엇인지 혹시 아십니까? 천구백오십오 년 구월에 출시된 처음시 출발발 자동차입니다. 이 자동차가 발음하기 굉장히 어려워서 첫 출발을 의미하는 자동차다, 이렇게 저는 부르고 있습니다. 근데 이 자동차는요, 서울에서 정비업을 하던 그 최무성 씨가 이 미군에서 얻은 지프 엔진, 그리고 변속기, 차축, 드럼통을 조립해서 만든 최초의 자동차입니다. 이 천구백오십팔 년에는 국산화율 오십팔 퍼센트까지 끌어올렸는데 여러 가지 사정으로 인해서 천구백육십삼 년 오월에 안타깝지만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차를 제작해서 만드는 회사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차를 돈을 주고 사는 사람이 있어요. 돈 주고 사면 그 차의 소유주가 됩니다. 그때부터 이 소유주가 차를 갖고 운전을 하게 되는 것이죠. 즉, 차를 제조한 사람과 소유한 사람이 달라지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어떻습니까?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손을 떼신 것이 아니라 그 창조하신 온 세상을 소유하시고 다스리십니다. 그것이 대주재의 뜻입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에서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은요, 저와 여러분들을 창조하시고 모른 척 끝내지 않으셨습니다. 너는 내 것이라 말씀하시고 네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또 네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를 지킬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이세요. 여러분, 그것을 믿으십니까? 그 믿음이 있을 때 우리는 두려움 없이 대주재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기도할 수 있습니다. 자, 베드로와 요한과 초대교회 성도들은 이렇게 대주재이신 하나님, 우리를 창조하시고 소유하시고 통치하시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두려움 없이 기도했습니다. 겉으로 보면요, 로마 제국이 또 산헤드린 공회의 지도자들이 사도들과 교회와 성도들을 협박해서 정말 망할 것 같지만, 그래서 점점 두려움이 다가오는 것 같지만, 진짜 우리의 인생과 세상을 통치하시는 통치주는 창조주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믿고 기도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마찬가지로 우리도 기도할 때에 기도의 대상이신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잘 알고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만드시고 그리고 나서 그냥 두신 것이 아니고 세상이, 악한 마귀 사탄이 우리를 소유하도록 빼앗도록 놔두시는 분이 아닙니다. 너는 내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그 이름의 권세로 자녀 삼아주시고 우리의 인생을 끝까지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통치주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알고 기도하는 것과 그냥 추상적으로 하나님 하고 기도하는 것과는 굉장히 큰 차이가 있다는 것이죠. 그 다음 그들의 기도는 이렇게 진행됩니다. 또 주의 종 우리 조상 다윗의 입을 통하여 성령으로 말씀하시기를 어찌하여 열방이 분노하며 족속들이 허사를 경영하였는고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리들이 함께 모여 주와 그의 그리스도를 대적하도다 하신 이로소이다. 이것은 다윗이 지은 시편 이 편 말씀을 인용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 천년 전에 다윗의 입을 통해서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 즉 열방과 족속과 세상의 군왕과 관리들이 하나 되어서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이 보내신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대적할 것이다, 이렇게 미리 알려주셨습니다. 그러니까 놀랄 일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또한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 말씀을 보면 헤롯과 본디오 빌라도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인 것은 하나님의 권능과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려고 예정하신 일이다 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지도자들의 욕망과 계획에 따라서 예수님이 처형당한 것 같지만 하나님은 온 인류를 구원하시려고 하는 큰 계획 아래 십자가를 허락하시고 섭리하셨다, 그런 뜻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에 어떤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해야 되겠습니까? 천지를 창조하시고 오늘도 천지 만물을 새롭게 하시는 창조주 하나님, 또 우리를 구원하셔서 당신의 소유로 삼으신 구원의 하나님, 또한 우리의 삶과 세상 역사 가운데 왕과 권력자가 아니라 당신의 큰 권능으로 섭리를 이뤄가시는 섭리주 하나님께 한 마음으로 기도해야 합니다. 한마디로요, 살아계신 대주재 그 하나님께 기도해야 된다라는 뜻입니다. 그럴 때 우리의 두려움과 인생의 무거운 중량은 사라지게 될 줄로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대주재이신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기도하십시오. 그래서 우리가 때로는 물 가운데로 지날 때가 있어요. 또 불 가운데로 뜨거워서 힘들게 지나갈 때도 있어요. 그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를 붙드시고 지켜주시는 하나님, 우리의 인생과 세상의 역사 가운데 절대적으로 통치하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기도를 통해서 직접 경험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 어떻게 기도합니까? 이십구 절과 삼십 절 말씀을 보니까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보시고 우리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 말씀을 전하게 하옵소서. 손을 내밀어서 병을 낫게 하시고 표적과 기사가 예수의 이름으로 나타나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근데 가만히 살펴보면 사도들이 이미 그렇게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사도들을 협박하는 유대교 지도자들 앞에서 당당하게 너희가 못 박아 죽인 예수를 하나님께서 다시 살리셨다, 이렇게 외치셨어요. 당신들의 협박을 듣는 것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우리는 옳다고 생각한다. 그러므로 우리는 끝까지 보고 들은 것을 하나님 말씀을 전하지 않을 수가 없다, 이렇게 담대하게 말했습니다. 또한 예수 이름의 권세로 손을 내밀어서 앉은뱅이를 낫게 했어요. 여러분, 그렇게 놀라운 표적과 기사가 어디 있습니까? 이미 그렇게 사도들이 하고 있는데 그렇다면 이 기도는 어떤 뜻이겠습니까? 오늘 사도들과 교인들의 기도는요, 단순히 자신들의 개인적인 필요와 소원을 위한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대주재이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 결과로 어떤 권위 있는 사람의 위협에도 굴하지 않고 담대하게 하나님 말씀을 전했다라고 하는 신앙 고백입니다. 예수 이름의 권세로 병자가 낫고 표적과 기사가 나타난 그 승리에 대한 감사의 기도였어요.
그러니까 이 사도들과 교인들의 기도는요, 모든 것을 소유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에게 주신 사명을 지금처럼 계속해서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다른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서 알아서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런 뜻의 기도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 기도가 그런 뜻이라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가 생각나지 않으십니까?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말씀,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사실 여러분, 사도들과 교인들이 열심히 열심히 한 마음으로 기도했다고 해서 그 환경과 상황 자체가 변하지 않았습니다. 기도하기 전이나 그 후나 상황은 그대로였어요. 계속해서 초대교인들을 향한 핍박이 있었고 예수 이름으로 복음을 전하지 못하겠습니다. 사도들이 감옥에 갇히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런 것들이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가난도, 핍박도, 환난도, 어려움도 예수의 제자가 되어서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데 걸림돌이 전혀 되지 않았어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 나라와 그 의를 우선적으로 구하고 사명을 감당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기도를 마쳤는데요, 한 가지 변한 것이 있었습니다. 삼십일 절 말씀에 빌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모여서 한 마음으로 열심히 기도한 그 장소, 그곳이 흔들렸습니다. 진동했습니다. 지진이 일어난 것처럼 흔들렸다는 뜻이죠. 진동하다라고 하는 동사를 찾아보니까 강한 바람에 의해서 갈대가 같은 물체가 흔들리는 그런 상태를 묘사하는 단어였습니다. 여러분, 무엇이 생각나십니까? 강한 바람, 호흡, 생기로 표현되는 성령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보니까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 말씀을 전하니라, 이렇게 나와 있죠. 진동과 더불어서 성령 충만을 얘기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이제 성령 충만으로 인해서 사도들과 교인들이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것은 단순히 입으로 말했다라는 것이 아니라 말씀대로 살았다, 그런 뜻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에 개인적인 소원과 바람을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지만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성령 충만한 상태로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내고 그 삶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이 진리인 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증거하게 된다라는 뜻입니다.
근데 우리 주변에 보면 기도는 열심히 하는데 안타깝게도 자신의 이익과 성공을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확신한다라고 미리 못을 박고 그렇게 기도합니다. 그래놓고 내가 응답받았다 얘기합니다. 자, 내가 열심히 기도해서 하나님께서 응답을 하셨어. 하나님이 허락하셨으니까 우리 모두가 힘을 합쳐서 이것을 관철해 나가도록 합시다. 우리가 가는 길에 방해되는 모든 세력들은 악한 세력들이고 사탄의 세력들이니까 폭력을 사용해도 좋습니다. 다 함께 하나 되어서 승리를 향해서 앞으로 전진하도록 합시다. 여러분, 기도하는 사람이 이렇게 선동할 수 있습니까? 이런 말과 행동은요, 대주재이신 하나님 뜻에 반대되는 일이에요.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하나님을 이용하는 악한 마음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찾아보십시오. 예수님께서 기도 중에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확신한 다음에 폭력적으로 로마와 싸우셨습니까? 아니죠. 베드로와 사도들, 초대교회 교인들이 자신들을 협박하고 괴롭히는 유대교 지도자들과 대결하기 위해서 칼과 무기로 저항했습니까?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서 우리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전하기 위해서는 더 공격적으로 활동해야 되니까 우리가 칼과 창과 방패를 가지고 한번 훈련합시다. 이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기도는요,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넋두리가 아닙니다. 기도는요, 자신을 위한 자기 최면이 아니에요. 기도는요, 자기 이익을 위한 수단이 결코 아닙니다. 기도는 천지의 대주재이신 하나님과의 만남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 기도가 계속 깊어지면요, 아, 하나님 나와 함께 계시는구나. 역사를 주관하시고 섭리하시는 그 하나님이 끝내 승리를 주시겠구나. 이렇게 하나님을 만나고 그 마음 가운데 평강을 얻는 것이에요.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현실이, 우리의 상황이, 우리의 문제가 갑자기 변하고 좋아지지는 않을지라도 생명의 영, 회복의 영, 성령의 바람으로 인해서 진동하게 되는 놀라운 은혜를 맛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기도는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시는 하나님의 생명과 능력에 접속되는 그런 귀한 시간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자리와 상황 속에서 정말 힘들고 고통과 아픔이 나를 흔들지라도 날마다 말씀의 증인으로 살기 위해서 대주재이신 하나님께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그 하나님은요, 날마다 우리의 삶을 지켜보고 계십니다. 너는 내 것이라 말씀하셨으니까 우리를 그냥 놔주시지 않는 거예요. 책임져 주시면서 선한 길로 이끌어 주십니다. 여러분, 기도가 무엇인지를 우리가 깨달았습니다. 우리 기도의 대상인 하나님이 대주재이신 하나님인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제 순종하고 실천할 일만 남아 있습니다. 한 마음으로 대주재이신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말씀대로 살아가고 생명을 전하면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